자리에 앉으시고요. 우리 의장, 우리 서해안 의장님 여기 잠깐 대기. 우리 김한비 사무국장님 여기 잠깐 대기. 자, 일단 자리에 앉으시고 외투 교복에 외투는 좀 벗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이블에 보면은 요렇게 작은 주머니 안에 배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어, 여기 아래가요.
시흥시의회 오인열 의장입니다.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먼저 우리 의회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흥시 의회를 찾아주셔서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 이제 특별한 어, 청소년 모의 체험을 위해서 모여 있다는 것이 정말 멋진 일이고 정말 멋진 경험을 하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나라를, 우리 지역을 짊어질 미래 세대의 소중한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아, 우리 동네 이런 게 불편해. 그러면 엄마 내가 건의해 줄게 하면서 용감하게 시흥시 의회에다 문을 두드려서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이런 건 정말 불편하대요. 이렇게 건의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검토해서 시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잘하라고 씩씩하게 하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고향이에요. 여기가 고향에서 사신동이 고향이에요. 같이 소통하고 이 반에서도 같이 소통해야지 맞는 거죠. 그죠? 소통이, 소통이 최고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 의, 의회도 열여섯 명이 같이 소통하고 같이 시흥 시민을 위해서, 능곡동 주민을 위해서, 능곡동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같이 고민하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시흥시의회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번 세팅해 볼게요. 의장님 올라가시고 우리 의장 말씀 안녕하십니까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좋아요. 이렇게 살짝 좀 네, 준비되시면 배우셔서.
새로운 태극기 아래 자유민주주의로.
우리 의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채은 의원님은 발언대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의견은 능곡동 길거리 쓰레기통 설치의 건의입니다. 이 의견이 필요한 이유는 능곡동 쓰레, 길거리 곳곳에 쓰레기가 넘쳐나기.
본 의원은 이번 안건에 대해서 반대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허리띠, 나 사복 입는 것을 찬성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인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 여러분들 오른쪽에 의사팀장님 자리 보이시죠? 의사팀장님 손 한번, 두 분 손 한번 들어. 하나, 둘, 셋. 오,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시흥시의회 교육복지위원장 김진영입니다. 어, 오늘 의회 오셔가지고 사실은 어, 이제 의회 역할이라든지 하는 것들, 기타 등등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실 텐데, 어, 이 시기에 이런 경험들을 저는 해본 적이 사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과정들이 이해하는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여하는 모든 과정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는 또 다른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하게 돼서 영광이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와. 저희 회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교내 교통 수거에 대해.
등갈비 시간 버스 이벤트 폐수 사용이.
정치화법 시간에 의회 파트를 배우면서 이 회의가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였는데 직접 와서 체험해보니 엄숙한 분위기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신기하고 뜻깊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추천합니다.
의회에 대해서 저는 진짜 하나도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로 많이 알게 되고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서 아직 이런 프로그램을 잘 모르거나 참여할 생각이 없다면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